믿고 찾는 인증수산물 한눈에 확인하는 방법. 수산물 품질 인증이란 수산물의 품질 향상과 소비자 보호를 위하여 우수한 품질의 수산물을 인증하는 제도로 옥돔, 간고등어, 미역 등이 있어요. 지리적 표시는 역사성과 지리적 특성을 가진 우수한 수산물 및 가공품에 대하여 지리적 표시권을 등록 관리하고 있으며 기장미역, 완도김 등이 있습니다. 수산 전통식품 품질 인증이란 수산 전통식품의 품질 향상, 생산 장려 및 소비자 보호를 위하여 우수한 품질의 전통식품을 인증하는 제도로 새우젓, 꽃게장, 어간장 등이 있어요. 친환경 수산물, 유기가공식품 인증은 화학자재를 사용하지 않거나 사용을 최소화한 환경에서 생산한 수산물을 인증하는 제도로 흰다리 새우, 조미김, 미역 등이 있어요. 믿고 찾는 인증수산물 전자카달로그를 확인하세요.